오늘은 이 타투 브로우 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또아 고마워! 가을이 되면서 결혼식장에 갈 일도 많죠? 핑크핑크 러블리한 하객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특히 오늘은 이 킬브로우 타투로 눈썹 그리는 법도 조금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촉촉하면서도 커버력 있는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쉽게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마지막이 약간 건조하게 마무리가 된다 싶으면 이렇게 퍼프에 미스트를 뿌려서 정리를 해주면 좀 촉촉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이쪽에 들어가 볼게요.
먼저 연한 베이지 컬러를 눈두덩이 넓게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그 다음 진한 브라운 컬러로 눈앞에는 새끼손톱만큼, 눈 끝에는 엄지손톱만큼 음영을 줄게요. 그 다음 자몽빛의 피치 컬러로 눈 끝쪽과 쌍꺼풀 라인 쪽 그리고 눈 밑 라인 쪽까지 채워줍니다. 그 다음 블링 블링한 골드 펄을 눈두덩이 가운데 쪽에만 톡톡 치듯이 발라서 반짝반짝 빛나게 해줄게요. 그 다음 젤 아이라이너로 끝쪽을 약간 그려준 후에 눈 밑쪽도 살짝만 채워줄까요? 그 다음 브러쉬로 약간 스머징 효과를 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섀도우로 연출한 것처럼 표현할 수 있어요. 마스카라로 한 올 한 올 조금 섬세하게 올려줄게요.
그 다음은 앵두같이 촉촉한 입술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요거는 스테이샤인 립시럽 스틱 메리고 코랄 4번 컬러인데요. 정말 코랄스러운 핑크예요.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촉촉하면 지속력이 낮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화장솜에 음파음파 해줄게요. 이렇게 한번 유분기를 걷어내고 난 뒤에 틴트로 마무리를 해주면 지속력이 높아집니다. 틴트는 스테이샤인 립시럽 5번 핑크 신드롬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안쪽 위주로 해줬는데 어떤가요? 조금 더 도톰해 보이고 입술이 촉촉하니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지속력이 오래 되더라고요. 정말 Good! 블러셔는 아까 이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를 지금 아까 그 큰 브러쉬로 하긴 좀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브러쉬로 apply를 해준 다음에요. 약간 이쪽에 살짝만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그 연한 컬러의 섀도우로 노즈 쉐딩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얘는 정말 만능 섀도우죠? 턱 쉐딩까지 해줄게요.